천장이 낮은 집에 들어가면 처음엔 아늑하고 편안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를 감싸주는 듯한 안정감이 있지요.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 천장의 높이를 단순한 구조가 아닌 삶의 기운을 담는 그릇으로 봅니다. 천장이 낮으면 결국 그릇이 작아져 들어올 수 있는 복과 기운이 한정된다고 해석하지요. 천장이 낮다는 것은 곧 머리 위 공간이 좁다는 뜻입니다. 머리 위 공간이 좁아지면 우리의 생각과 기운도 눌리게 됩니다. 이런 집에 오래 살면 마음이 답답하고 시야가 좁아져 삶의 활력도 점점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여성분들께는 이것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가정과 자녀, 그리고 이제는 자신의 건강과 노후까지 책임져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집에 기운이 막혀 있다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지쳐버릴 수 있지요. 풍수에서는 천장이 낮을 때 나타나는 문제를 크게 세 가지로 봅니다. 첫째, 건강의 문제입니다. 천장이 낮으면 공기의 흐름이 막히고 환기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기운이 머물러 탁해지기 때문에 호흡기 건강이 약해지고 피로가 쌓이며 두통과 어지럼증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특히 잠을 자는 침실의 천장이 낮다면 숙면을 방해해 다음날 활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머리 위가 막혀 있다는 것은 생각이 확장되지 못하고 늘 눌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약해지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며 자꾸만 움츠러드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압박의 기운이라 표현하는데 실제로 이런 집에 오래 거주하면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셋째, 재물과 기회의 문제입니다. 재물은 기운의 흐름을 따라 들어오는데 천장이 낮아 기운이 막히면 새로운 기회와 인연도 잘 들어오지 못합니다. 특히 현관이나 거실 같은 중심 공간의 천장이 낮다면 집안 전체의 재물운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사람이 천장이 높은 집으로 옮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풍수는 늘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바꿀 수 없는 것을 탓하기보다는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지요. 우선 밝은 조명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빛은 기운을 확장시킵니다. 천장이 낮은 집일수록 조명을 은은하게 여러 개 두어 공간을 환하게 만들면 눌린 기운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둘째, 밝은 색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천장과 벽을 흰색이나 밝은 톤으로 꾸미면 실제 높이는 그대로지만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특히 부엌과 거실처럼 가족이 오래 머무는 공간은 어두운 색을 피하고 밝고 따뜻한 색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거울의 활용입니다. 거울은 공간을 확장시켜주는 대표적인 풍수 아이템입니다. 낮은 천장이 주는 답답함을 줄이기 위해 거실 벽에 거울을 적절히 두면 기운이 확장되고 답답한 느낌이 사라집니다. 넷째, 가구 배치의 조정입니다. 큰 가구를 천장 가까이 두면 집이 더 눌려 보입니다. 가구의 높이를 낮추고 여백을 살리면 공간의 숨통이 트이게 됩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은 풍수의 눈으로 보겠습니다. 천장은 하늘을 상징합니다. 사람은 하늘을 이고 살아가는 존재라죠. 천장이 낮다는 것은 곧 하늘이 낮아진 것이고, 이는 곧 꿈과 목표가 작아지는 삶을 뜻합니다. 50대 이후는 삶의 결실을 맺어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하늘이 낮아지면 스스로를 가두고 기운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작은 지혜를 더하면 낮은 천장도 오히려 아늑한 보호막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방법이 환기, 조명, 색상, 가구 배치입니다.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우리 삶을 지혜롭게 바꾸는 생활의 과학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천장이 낮은 집은 풍수적으로 건강, 정신, 재물운에 제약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밝은 빛, 환한 색, 여백 있는 배치를 통해 그 기운을 얼마든지 완화할 수 있습니다. 집은 결국 우리 마음의 그릇입니다. 그릇이 좁으면 삶이 불편하고 그릇이 넓으면 삶이 풍요롭습니다. 만약 그릇을 바꿀 수 없다면 그 안에 담는 마음을 넓히면 됩니다. 풍수의 지혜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주어진 환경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가장 좋은 길을 찾는 것. 그것이 집을 살리고 결국은 사람을 살리는 길이 됩니다.